순교를 생각해보는 오늘입니다. 믿음 때문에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복음은 죽임을 당하지 않고 스스로 죽는 죽음에 관한 말씀입니다. 동시에 자신을 미워하는 것, 곧 자신을 죽이는 죽음에 관한 내용이 아울러 등장합니다. 하여 죽음, 죽임, 죽임 당함, 이 세 가지 죽음이 서로 섞여 있는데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서로 연관되니까요. 요한복음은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표징에 관하여, 십삼 장부터 이십삼, 이십 장은 영광에 관하여, 그리고 이십일 장은 끝맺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영광스러운 예루살렘에서의 마지막은 십삼 장부터 시작하는데 최후 만찬과 발 씻김 예식이 있고 더불어 사랑의 새 계명이 주어집니다. 이를 이어주는 다리가 십이 장의 밀알의 죽음과 광야의 구리뱀처럼 높이 들어 올려진 그분의 표징입니다. 그러니까 밀알의 죽음은 요한복음을 반으로 쪼개는 기준이 되겠습니다. 이 밀알의 상태를 한번 볼까요? 밀알이 죽임을 당한 건가요? 자기가 죽었을까요? 어, 제가 숨쉬기도 귀찮아하는 것처럼 이 밀알도 달라붙어 있기 싫어서 자기가 죽은 겁니다. 그런데 결과가 상상을 초월했네요. 이는 당연한 건데요. 자연의 모든 생명 현상은 스스로의 죽음으로 인하여 생명의 꽃을 피우는 법입니다. 하여 죽음이 생명을 유지시키네요. 그러면 이제는 죽이는 행위로 생각을 옮겨봅시다. 흔히 우리는 죽이는 것을 나쁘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생각을 잘 못하고 잘 하지 않아요. 그러나 죽여야 합니다. 실감하지 못하는 것 같아서 제가 잠시 묘사를 좀 해볼게요. 어, 도다리가 보이고 이 볼락이 보여요. 먹고 싶어요. 사주세요. 아멘. 그런데 보십시오. 매우 간단합니다. 제가 그 볼락을 통째로 삼킬 수 있을까요? 우리 시설 부장님께서 잘 발라줘야 먹을 수 있어요. 보시면 내 입에 들어올 때 그놈이 죽어서 들어와요. 그러나 이렇게 해야 제가 살아요.
마찬가지로 내 입에 들어오는 모든 생명은 다 죽어요. 때문에 지금 내가 살고 있어요. 살아있는 것을 먹더라도 이 원리는 변치 않아요. 죽어서 들어오든지 들어와서 죽든지 해요. 슬픈 일이지만 내 육신에게는 기쁜 일이, 기쁜 일입니다. 다른 생명들의 희생으로 내가 지금 살고 있으니까요. 제 말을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다고 남을 죽이거나 스스로 죽어야 한다는 뜻은 결코 아니니까요. 그리고 내가 죽어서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없어요. 왜냐하면 나를 먹지 못해요. 담배 냄새 나서요. 하여 쓸데없는 죽음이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절대로 죽을 생각하면 안 됩니다. 어쨌든 여기서는 죽이는 행위가 우리의 생명을 유지시키고 있네요. 그러면 이제 순교를 볼까요? 순교는 죽임을 당한 겁니다. 앞서 볼락이 죽임을 당했듯이 죽게 되었어요. 근데 볼락은 먹는 사람이라 또 있지. 순교 당한 사람을 누가 먹어요? 가끔 사자가 먹긴 했지만 이 죽음은 육신의 생명을 유지시켜주는 것이 아닙니다. 이 죽임 당한 죽임은, 죽음은 믿음의 씨로서 마치 민들레 홀씨처럼 많은 이들에게 신앙을 전파했어요. 테르툴리아노는 교회라는 나무가 수고의 땀과 기도의 눈물 그리고 순교의 피라는 이 세 가지 수액을 마시고 자랐다고 그랬거든요. 교회사에서 이는 거의 자명하다시피 증명된 사실입니다. 하여 저 순교는 세상에게는 빛을, 불신자들에게는 충격을, 믿는 이들에게는 확실함을 전하는 표징, 표징입니다. 그래서 이 죽임 당한 죽음은 수많은 영적 생명의 꽃을 피워, 피우고 있네요. 동시에 우리 교회의 생명을 유지시키네요. 자, 그러면 우리 신앙의 대상인 그리스도의 십자가상의 죽음은 어떤 죽음일까요? 죽임을 당했어요. 그러나 모든 복음이 일괄되게 전하듯 당신이 스스로 목숨을 내어놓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굳이 말하자면 밀알처럼 스스로 죽어버리는 죽음이 아니고요. 죽이려는 자에게 목숨을 맡긴 것입니다. 달리 말해서 본인이 죽지 않으려고 했다면 피할 수도 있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하여 죽임을 당한 것으로 보이지만 사실이고요. 무엇보다도 스스로 자유롭게 자신을 먼저 내어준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맞아떨어졌어요. 그런데 여기에 빠진 죽음이 하나 있어요. 죽이는 행위에 의하여 비롯된 죽음 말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께서는 죽이지 않았을까요? 죽였습니다.
이제 시선을 최후 만찬 때의 장소로 옮겨 볼게요. 식사하시다 갑자기 일어서서 겉옷을 벗고 수건을 허리에 찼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 시작했어요. 상당히 표징적인 행위인데요. 다른 사람의 발을 씻기려고 하면 자세를 낮춰야 합니다. 그 사람보다 더 낮추어야 합니다. 겸손이죠. 그런데 자세를 낮추기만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자칫 위선이 될 수 있거든요. 너를 높여야 합니다. 이게 진정한 겸손이자 낮춤입니다. 이를 뿌드득 뿌드득 갈면서 다음 기회를 보고 자신을 낮출 수 있거든요. 진정으로 너를 높여야 되죠. 그런데 이 장면을 보십시오. 외적으로는 자신을 낮추지만 내적으로는 자기를 죽이는 것처럼 보이지 않나요? 무엇을 죽여요? 자존감이 아닌 자존심, 존엄이 아닌 교만, 존중이 아닌 이기심을 죽여요. 그리고 이제는 바로 그에게 자존감을 주고 존엄을 돌려주고 존중을 선물로 줍니다. 하여 밑바닥에 있는 그를, 넘어진 그를, 상처당한 그를 일으켜 세워요. 이것이 바로 죽이는 거지만 구원과 직결돼요. 이 죽임은 정말 어렵습니다, 여러분. 특히 감정으로 얼룩진 사람 앞에서 이 행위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차라리 죽는 것이 쉬워요. 나아가 그에게 손을 내미는 것 또한 자기를 죽이는 것 못지않게 어렵습니다. 그 작자에게 손을 내민다고요? 해보세요, 할 수 있으면. 이 죽임은 이제 진정한 사랑과 희생으로 나아갑니다. 예컨대 독서자들이 독서를 준비하고 올라옵니다. 그러나 여기에 올라오기 위해서 준비한 그 많은 시간, 바로 그 시간은 그에게서 죽임을 당한 그의 시간입니다. 미사를 준비하는 분들이 미사를 준비해요. 그 시간은 그녀에게서 죽임을 당한 그녀의 시간입니다. 하여 많은 이들이 별로 불편함 없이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도 사실은 레지오를 하고 봉사하는 그분들이 자기의 시간을 죽였기 때문입니다. 사랑이 없었다면 희생이 있을 수 없는 바로 그런 분들의 자기 죽임으로 말미암아 이 공동체가 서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모습이 바로 순교자의 모습, 아니 순교의 밑바탕이 되고 있나이다 하여 자기를 죽이는 것, 바로 이것이야말로 앞서 세 가지 죽음의 토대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죽음이 전제되지 않는다면 순교조차 영웅적 쇼에 불과하고 죽음은 자연사일 뿐이며 다른 이를 살리는 죽음은 이기적 목적에 다름 아니게 됩니다. 순교조차도 남에게 보여주기 위함이 되고 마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가 순교하겠다고 나서는 자는 순교자가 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교만을 죽이지 않았고 자신을 존엄하게 여기는 겸손이 결여된 까닭입니다. 이제 순교라는 죽음과 죽임 당함의 본 모습도 가늠할 수 있겠네요. 그것은 밀알의 표징이 주어지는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 그리스도의 마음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자신을 낮추는 겸손, 동시에 너를 참으로 높이는 섬김, 그 속에 순교의 씨가 녹아 있습니다. 존엄한 자신 속에 이기적 자아를 죽이는 바로 그 죽임 속에, 다시 말해서 존귀한 너를 참으로 존중하고 사랑하기 위하여 이에 반하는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그 몸부림이야말로 보이지 않는 순교의 피를 흐르게 하고 동시에 많은 이들을 십자가 구세주의 저 자기장 속으로 이끄는 진짜 순교의 씨앗인 것입니다. 이곳에 믿음의 씨를 뿌리신 지세포 성도 여러분, 가끔씩 사람들의 눈에는 그 계절이 아니고서는 보이지 않는 꽃들이 감춰져 있습니다. 그것들은 없는 것이 아님에도 나타나지 않아요. 하지만 때가 되면 등장합니다. 반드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의 믿음과 희생, 그리고 사랑, 말할 수 없는 그 희생은 보이지 않을 때도 보일 때도 있어요. 그러나 숨어있다 드러났다 함으로써 세상을 아름답게 수놓는 꽃들처럼 여러분들의 사랑과 희생도 크게는 세상을, 작게는 이 공동체를 그렇게 빛나는, 빛나게 만드는 빛이었어요. 그 빛은 캄캄한 밤 성당 한쪽을 고요히 비추는 감실의 빛처럼 희생당한 그리스도의 마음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까닭에 강렬한 빛입니다. 따라서 순교의 빛이 아니라 할 수 없죠. 자신의 심장을 찔러서 뿌려져 나오는 그 피가 그 빛에 비추어져 있기 때문이죠. 하여 자신을 죽이고 죽여온 여러분들의 삶에 가만히 고개 숙여 감사드리는 바입니다.